내 클릭 한 번에 오십 골코가 날아가는 거라고? 자, 들어왔고요. 헉, 헉. 야, 메용 이십이 개에 서른두 개야. 메이플 용사 이십이 지금 사십 골코에 산다는 사람이 있고, 그리고 삼십이 오십일 골코에 판대요. 하나에 지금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거예요. 이제 이거를 제 본캐에 옮기면 되는 거잖아요. <laughs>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제 본캐. 빅뱅 리턴즈! 내 전재산이 골코 삼십 개도 안 되는데. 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메용을 잃는 기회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십을 제가 실패를 해본 적이 없어요. 무조건 성공한다는 마인드. 오늘의 상자깡 노래 엔젤릭 버스터의 스타 버블입니다. <laughs> 투치야! 가볼게요! 간다! 야! 와! 자, 시간의 신전으로 바로 이동. 바로 갈게요. 내 맘에 핑크가 버블 버블 밤하늘 별처럼 버블 버블 간다! 예! 아, 잠깐만 미안해요. 아! 괜히 신전 가가지고 카산드라 언니 빡쳤나? 빅뱅 리턴즈! 아이씨 저 믿어요? 가자! 오케이! 간다! 참! 어? 나 스포 당했는데? 아, 스포 당했어! <laughs> 축하드립니다! 나이차! 그래도 삼 초 만에 성공했다! 아, 감사합니다. 하나뿐이에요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